자, 제조업을 영위하며 중소기업인 갑은 상시근로자 내용 다음과 같습니다. 십이월 결산법인이고 수도권에 본사가 소재하고 있어요. 이천십구 년도 십팔, 십칠 년도 나와서 이제 이 년간 보기 위해서 한 거죠. 상시근로자 수가 인원수 계산하면 이게 이제 소점 나오기 때문에 소점 다 계산합니다. 아까 십이 번에 이렇게 구한다고 했잖아요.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백분의 일 미만 부분은 없는 걸로 보기 때문이에요. 백분의 일까지만 계산하고 미만 부분은 없는 걸 봅니다. 인원수 계산해서. 이렇게 구한다는 얘기죠. 이천십구 년, 십팔 년, 십칠 년 청년 구했어요. 상시 근로자 수는 이렇게 구했다는 얘기죠. 매월 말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는 자, 청년 상시 근로자 오십팔 점 사구 명 오십오 점 이사 뺀 게 천만 원이죠. 수도권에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전체 근로자 증가분 중에서 청년 근로자 증가분 여기서 이제 백십구 점 이구에서 백오 점 삼육 사 점 구삼인데 오십팔 점 사구에서 오십오 점 이사 청년 근로자 증가에서 뺀 인원수 금액이 된 칠백만 원이죠. 그래서 세액공제는 예, 청년 상시 근로자분이 삼천이백오십만 원, 청년 외가 천백칠십육만 원 돼서 사천사백이십오만 원 돼요. 이천십구 년도는 예, 밑에 보시면 일에 따라 공제받은 중소중견기업이 공제받은 사업은 종료로 일 년이 된 날 종료일까지 기간 중에 전체 상시 근로자 수가 공제받은 사업 근로자가 감소하지 않은 경우는 세액공제를 갖다 추가로 합니다. 청년 등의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하지 않은 경우는 일, 이를 다 합치고, 그 다음에 기타의 경우는 이 번 부분만이죠. 공제받은 금액만 해준다는 얘기죠. 두 번째 금액 한다는 얘기죠. 요 내용이 이제 이걸 뜻하는 겁니다. 여기 이제 청년 근로자 이외 근로자 증가하면 그 금액을 더 해준다는 이야기죠. 요걸, 요 뜻이 요거 설명하는 거죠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양식 구해봅니다. 어, 과세연도 이십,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까지 다 한꺼번에 계산해 봤어요. 그래서 상시 근로자 증가인은 백십 점 이구 명에서 백오 점 삼육 위에 나와 있는 요거 그대로죠. 예. 빼서 사 점 구삼이고 청년 근로자 오십팔 점 사구, 오십오 점 일, 삼 점 이오고 청년 이외 근로자 증가분 계산했습니다. 단기에 이제 수도권 내에 있기 때문에 청년 근로자 삼천이백오십만 원, 청년 외 근로자 천백칠십육만 원 하고요. 사천사백이십육만 원 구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와서는 여기에 나온 근로자 수가 백이십 점 사구가 백십 점 이, 그, 이구보다 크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죠. 그래서 증가 인원이 돼 있잖아요.
이거요. 됐죠? 그래서 이건 감소도 안 됐기 때문에 일 차년 청년과 기타 공제 다 해서 사천사백이십육만 원만큼을 세액공제하니까 전체 금액이 팔오오이공인데 이천십팔 년도는 이걸 공제받고 이천십구 년도는 또다시 사천사백이십육만 원 또 공제받는다는 얘기죠. 합쳐서 이 차년도를 공제받는다는 뜻은 아니죠. 그런 내용을 담겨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 새로 신설된 제도이기 때문에 법에 대한 이해 부분이 아래 따르고, 웬만하면 이 청년근로자 세액공제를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무조건 해주는 거니까 고용증대에 대한 세액공제 부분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굉장히 금액도 크죠. 아시겠죠? 자, 수고하셨습니다.